가끔은 말보다 느껴지는 것이 더 강렬하게 와닿습니다. 여자가 다 주고 싶다고 느낄 때 말은 숨을 죽이지만 행동은 소리 없이 드러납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전문가 김지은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마음 깊은 곳에서 당신을 향해 보내는 비밀 신호 7가지를 살펴볼 거예요. 말보다 강한 메시지가 되고 관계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는 그런 신호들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그녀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마음이 이미 열려 있는 건지, 어떤 신호가 진심의 시작인지, 그리고 그 신호에 어떻게 반응할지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집에 갈래요? 가장 직접적이고 위험한 초대. 우리 집에 갈래요? 이 말은 단순한 제안이 아닙니다. 여자가 이런 말을 꺼냈다는 건 이미 감정의 브레이크가 풀렸다는 뜻이죠. 아무 이유 없이 이런 말을 하는 여자는 없습니다. 특히나 중년 여성이 이 말을 한다면 그 속엔 꽤 많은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김모 씨는 어느 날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동창과 늦은 저녁까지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무르익었고 그녀는 웃으며 말했죠. 근처에 내 집 있는데 잠깐 들렀다 갈래요? 그 순간 김 씨의 머릿속엔 수많은 생각이 스쳤다고 합니다. 단순한 차 한 잔일지 아니면 그 이상일지. 여자의 집에 갈래요? 라는 말은 사실상 가장 직접적인 초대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차 한 잔, 음악 한 곡, 혹은 고양이를 보여주고 싶다는 이유일 수 있지만 진짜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그녀가 그 말을 꺼낸 건 이미 마음의 경계를 허물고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강한 욕망이 담겨 있는 거죠. 중년의 이성 관계는 젊은 시절과 다르게 더 계산적이고 더 신중합니다. 감정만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신뢰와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여자가 자신이 가장 사적인 공간으로 당신을 초대했다는 건 단순한 호감 그 이상이라는 증거입니다. 이런 말 한마디에는 여자의 심리와 감정이 그대로 담깁니다. 내가 당신을 받아들이고 싶어요. 당신과 좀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고 싶어요 라는 말보다도 훨씬 강력한 메시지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느 날 예상치 못하게 그녀가 집에 갈래요? 라고 묻는다면 그건 단지 장소의 이동이 아닙니다. 그녀의 마음 안으로 들어오라는 초대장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깊게 다가옵니다.
2. 침대 이야기를 먼저 꺼내는 그녀의 속마음. 어제 침대가 너무 불편했어. 매트리스 바꿨는데 한번 누워볼래? 이런 말 그냥 듣고 넘기셨다면 중요한 신호를 놓친 겁니다. 중년 여성들이 침대 이야기를 먼저 꺼낼 땐 단순한 수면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속엔 은근한 호기심 그리고 조심스러운 초대가 담겨 있는 경우가 많죠. 대구에 사는 49세 이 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어느 날 소개팅으로 알게 된 여성과 커피를 마시던 중 그녀가 말했습니다. 요즘 허리가 아파서 침대 바꿨거든요. 예전엔 딱딱했는데 지금은 푹 꺼질 정도야. 처음엔 건강 이야기인 줄 알았지만 이 씨는 그 말이 단순하지 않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여자가 먼저 침대를 언급할 땐 그 자체가 마음의 벽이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특히나 사적인 공간에 대한 언급, 그것도 침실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녀는 당신과의 관계가 단순한 대화 그 이상이길 바라고 있다는 신호를 보낸 셈이죠. 침대는 가장 은밀하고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그런 주제를 먼저 꺼낸다는 건 성적인 긴장감을 조심스럽게 열어보이려는 시도일 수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말할 순 없지만 여자의 마음은 이미 한 발짝 다가서 있는 거죠. 여러분, 혹시 이런 대화를 나눠본 적 있나요? 상대가 침대 이야기를 꺼낼 땐 그 속에 담긴 의도를 눈치채야 합니다. 단순한 수면 환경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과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걸요. 중년의 연애는 말보다 뉘앙스가 강한 법입니다. 그리고 그 뉘앙스 속에는 놀랍도록 솔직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3. 눈빛으로 당신을 벗기는 순간. 말보다 먼저 닿는 건 바로 눈빛입니다. 중년의 연애는 눈빛에서 시작해 눈빛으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특히 여자의 눈빛이 깊어지는 순간 그건 단순한 시선이 아니라 분명한 감정의 표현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6세 박모 씨는 같은 취미 모임에서 만난 여성과의 미묘한 눈맞춤을 떠올렸습니다. 다 같이 모여 앉아 있었는데 자꾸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느껴졌어요. 고개를 돌리면 그녀는 이미 내 눈을 보고 있었죠. 그 눈빛은 흔히 말하는 단순한 호감과는 달랐습니다. 한 번 더 조금 더 오래 머무는 그 시선엔 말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열기가 느껴졌다고 합니다. 여자가 남자를 벗기듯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눈빛이 천천히 위아래로 흐르며 상대의 존재를 탐색하듯 훑는 순간이죠. 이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의 시선은 이미 당신을 향한 욕망의 표현이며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유혹입니다. 중년의 나이가 되면 말보단 분위기가 중요해집니다. 어떤 말보다 강한 건 바로 이런 눈빛이 주는 침묵의 대화입니다. 눈으로 건네는 감정은 그 어떤 단어보다도 직접적이고 솔직하죠. 이런 눈빛은 마치 속옷을 벗기듯 당신의 마음과 경계를 천천히 허물고 들어옵니다.
혹시 요즘 누군가의 시선이 자주 느껴지시나요? 그녀의 눈빛이 자꾸 머문다면 그건 단순한 관심을 넘어선 감정일 수 있습니다. 눈빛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속 가장 깊은 진심을 가장 먼저 말해주는 도구죠. 4. 자꾸 닿는 손끝, 실수가 아닌 은밀한 신호. 우연히 닿는 손끝, 실수처럼 보이지만 반복된다면 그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특히 여자가 자꾸 당신의 손이나 팔, 어깨에 닿는다면 그건 매우 은밀한 감정 표현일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48세 최 씨는 회사 동료 여성과 퇴근길을 함께한 적이 있습니다. 지하철을 기다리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녀는 웃으며 그의 팔을 툭툭 쳤습니다. 처음엔 장난처럼 느껴졌지만 이야기를 나눌수록 그녀는 자주 손을 뻗었고 팔에 살짝 기대기까지 했죠. 그땐 몰랐어요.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게 다 신호였던 것 같더라고요. 여자가 먼저 손을 대는 건 생각보다 큰 용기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있어 신체 접촉은 단순한 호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기 위해 말 대신 손끝을 사용하는 거죠. 가볍게 스치거나 오래 머물지는 않더라도 그 반복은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당신이 불편하지 않다면 난 더 다가가고 싶어요. 손은 감정을 가장 먼저 전달하는 신체 부위입니다. 그녀의 손이 당신을 향해 자주 움직인다면 그건 마음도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단지 습관이나 성격이 아니라 당신에게 보내는 일종의 접근 허용 신호입니다. 중년의 이성 관계에서 이런 스킨십은 특히 더 강한 의미를 지닙니다. 조심스럽고 느리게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오는 그녀의 감정. 그 손끝이 머문 자리에 당신도 따뜻함을 느꼈다면 이미 마음은 서로 가까워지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5. 단둘이 있으려는 그녀, 숨겨진 욕망의 공간. 사람은 누구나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와 단둘이 있고 싶다고 느끼는 순간은 감정이 훨씬 깊어졌다는 증거죠. 특히 여자가 당신을 향해 사람 없는 공간을 제안하거나 자연스럽게 그런 상황을 유도한다면 그건 명백한 감정의 흐름입니다. 서울 근교에 사는 50세 윤모 씨는 헬스장에서 만난 여성 회원과 조금씩 친해졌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말했죠. 헬스 끝나고 근처 조용한 데서 차 한잔 어때요? 사람 없는 곳이 좋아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그녀는 이후에도 늘 조용한 곳을 찾았습니다. 사람이 붐비는 카페 대신 한적한 공원 벤치, 드라이브 코스, 혹은 그녀의 차 안에서 이야기를 나누자고 했죠. 이건 단순한 대화 공간의 선택이 아닙니다. 그녀는 사람들의 시선이 없는 곳, 즉 감정을 좀 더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을 원하고 있는 겁니다.
중년 여성에게 있어서 그런 선택은 매우 조심스럽고 신중한 판단입니다. 그만큼 그녀의 마음이 이미 많이 열렸다는 뜻이죠. 단둘이 있는 상황은 자연스럽게 긴장감을 만듭니다. 특히 조용한 장소에선 말투 하나, 눈빛 하나도 더 선명하게 느껴지죠. 그녀가 굳이 단둘이 있는 공간을 원한다면 그건 당신과의 감정이 말이 아닌 분위기로도 이어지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혹시 최근 누군가가 자꾸 조용한 장소를 고집하고 있진 않나요? 그녀의 선택은 우연이 아니라 당신과의 관계에 조금 더 진심을 담고 싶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둘이 있는 그 공간은 말보다 솔직한 마음이 오가는 숨겨진 욕망의 장소가 됩니다. 6. 옷차림이 달라졌다면 이미 시작된 관계. 외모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라지만 그 마음은 때때로 옷차림으로 먼저 드러납니다. 특히 여자의 옷이 달라졌다는 건 단순한 스타일의 변화가 아니라 당신을 의식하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죠. 경남 창원에 사는 55세 조 씨는 동호회에서 알게 된 여성과 몇 차례 만남을 가졌습니다. 어느 날 그는 문득 느꼈습니다. 평소 단정한 스타일이던 그녀가 최근엔 화사한 립스틱에 은근히 노출 있는 블라우스를 입고 나왔다는 걸요. 향수도 진해졌고 헤어스타일도 더 신경 쓴 듯 보였습니다. 그녀의 변화는 조 씨를 향한 관심의 표현이었습니다. 여자는 마음이 없으면 절대 외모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꾸민다는 건 곧 당신을 만나러 나오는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그 시간만큼은 특별하고 싶다는 바람이 담겨 있는 거죠. 중년 여성은 단순히 예뻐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감정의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 변화합니다. 짧아진 치마, 달라진 향기, 그리고 눈에 띄는 색감의 선택. 이 모든 건 당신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다는 메시지입니다. 혹시 최근 그녀의 스타일이 변했다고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이미 관계는 시작된 겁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녀의 모습은 당신이 중요하다는 걸 조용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마음속 감정의 반영일 뿐 아니라 곧 다가올 더 깊은 관계를 예고하는 신호입니다. 7. 낮아진 목소리와 가까워지는 거리. 사람은 감정이 진해질수록 목소리를 낮춥니다. 속삭이듯 말하고 숨죽인 듯한 톤으로 다가오는 목소리는 단순한 대화가 아닌 더 깊은 감정의 표현이죠. 특히 여자의 목소리가 낮아지기 시작하고 거리가 점점 가까워진다면 그건 이미 감정의 문이 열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박모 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대화 소리가 또렷하고 명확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음성은 점점 낮아지고 조용해졌습니다. 이건 정말 재밌었어요. 이렇게 말하면 좀 어색하실까 봐요. 그녀의 말투에는 떨림이 섞였고 그 말은 마치 귀 속에 속삭이듯 다가왔다고 합니다. 목소리가 낮아진다는 건 감정을 숨기려는 본능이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이미 마음 한켠에서 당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다는 욕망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소리가 작아지면서도 속에는 떨림이 남아있고 그 떨림이 당신에게 향하고 있다면 그건 확실한 신호입니다. 거리는 또 어떤가요? 처음엔 약간의 거리감이 있던 그녀가 점점 몸을 기울이거나 당신이 말하는 동안 허리를 살짝 접고 가까워지는 행동을 보인다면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의 공간 안으로 조용히 들어오려는 거죠. 낮아진 목소리와 가까워진 거리는 서로 보완하며 감정의 밀도를 더합니다. 말이 작아질수록 마음의 무게가 커지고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마음의 경계가 무너져갑니다. 둘이 나란히 앉아 얘기할 때 그녀가 살짝 몸을 기울이고 목소리를 낮췄다면 그건 그녀가 당신에게 진심을 보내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부드럽고 섬세합니다. 그 섬세한 변화 속에 담긴 낮은 목소리와 가까워지는 거리, 놓치지 마십시오. 그녀는 이미 눈에 보이지 않는 언어로 당신을 향해 마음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느낍니다. 집에 갈래요? 라는 초대에서부터 침대 이야기를 꺼내고 눈빛으로 훑고 손끝이 닿고 단둘이 있고 싶어하고 옷이 달라지고 낮은 목소리와 가까워지는 거리까지. 이 모든 행동은 그녀의 진짜 마음이자 조용한 고백입니다. 말은 왜곡될 수 있지만 행동은 거짓이 없습니다. 여자가 이런 일련의 신호를 보내는 건 단순한 호감 이상의 감정을 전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마음을 하나하나 행동으로 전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당신이 그 신호들을 알아채는 것과 그에 대해 응답하는 태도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반응, 존중과 배려가 담긴 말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더 확신시켜 줄 수 있습니다. 사랑은 타이밍이고 감정의 흐름을 인지하는 민감함입니다. 여성이 보내는 미묘한 신호를 놓치지 않으면 관계는 더 깊이 흐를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이런 신호를 어떤 경험으로 느껴보셨나요? 댓글에 이야기 들려주세요.